밖이랑 또 완전 다른 분위기. 저희 야시장 가려고요.
야시장 갑니다.
저희가 푸켓은 처음인데 생각보다 엄청 큰 도시였어요. 분위기가 엄청 핫해.
네.
하시는 분들도 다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나름 위생적인 것 같아요. 밖이랑 또 완전 다른 분위기. 저희 사온 거랑 맥주랑 먹으려고요. 짠.
아, 죽인다 이거. 어? 맛있어요. 10원이에요 이게 하나. 300원, 300원.
400원, 400원.
400원.
시바르 마켓 두 번째 또 왔어요. 팔고 있어요. 핫도그랑. 4일째 처음이다, 망고. 맛있어?
개 맛있어. 오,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. 그지?
저희 양손 가득 사가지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어요.
나 다음에 란냐인가 닌냐인가?
란냐이? 여기 일요일에만 열리는 야시장인데 규모가 엄청 큰 것 같아. 뭔가 문화의 거리 그것처럼 해놨네. 일주일에 한 번 그림도 있고.
우리나라 그 저기 인사동 같네.
그러게. 인사동 같다. 모자 하나 사줄까?
아니? 어?
봐봐. 오.
그냥 시장이지 뭐. <laughs>
한 번은 와볼만 한데 먹거리만 사기 위해서는 아까 그 우리 치바르 거기가 훨씬 낫다.
아니 저기 7바가 훨씬 나아. 7바가 훨씬 나아. 일단 가격이 그 나라 왔으면 그 나라 걸 존중해줘야지. 국가 딱 끝날 때까지 딱.